저희가 이 공간을 내어주지도 않았을 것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요즘 어쨌든 불공평한 게 맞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그런 사람을 기억을 못해요.
기억이 잘 안 났어요.
이제 임신하신 분도 있지만 임신이 안 돼서 또 떠나가신 분들도 계시는데.
우는 거 아니죠?
나 갱년기인가?
아, 누가 휴지 좀 갖다 줘봐.
이제 난임병원이고 애기 낳기 어려운 분들이 오시는 분들이 고통도 꽤 많은데, 드라마 스토리상으로는 뭐 다른 의도로 아기를 갖고자 하는 의도적인 면에 있어서 저희 병원의 이미지가 약간 손상된 게 아닌가.
약간 희화되는 것 같다는 얘기시죠?
스토리를, 예, 그래서 이 스토리 그게 얘기를 미리 알았었으면 저희가 이 공간을 내어주지도 않았을 것 있었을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사실 이게 불행 중 다행일 수도 있는 게, 지금 당장 봤을 때는 임신이 쉽지 않고 오래 걸리고 해서 조금 힘들고 불행스럽지만, 이게 너무 늦은 나이에 무슨 60, 70, 80에 임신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혈압당뇨가 만연한 몸에 임신되는 거고, 흔히 이제 아기를 서포트하기 좋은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그럼 훨씬 이벤트가 많이 생기겠죠. 유산이라든지 IUGR이라든지 이런 이벤트가 많이 생길 거고, 또 출산 과정도 자연분만을 하게 되면 다리 이렇게 꺾고서는 거의 한 10시간 동안 진통하는데 그럴 체력도 없을 거고.
그냥 요즘 어쨌든 불공평한 게 맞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가임률이 감소하긴 하지만 여자처럼 뭐 37세 이후에는 굉장히 감소하고 41세부터는 거의 뭐 5% 미만으로 떨어진다 이런 예측 가능한 수치가 나오지는 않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나이가 들면 좀 감소할 수 있지만 나이에 따라 그 가임력 감소가 이렇게 예측되는 정도로 의미 있게 막 떨어지진 않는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제 다른 과는 이제 질환이 있어서 그걸 이제 치료하고 없애는 과정인데, 저희 난임 선생님들은 이제 그걸 만드는 과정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품이라는 얘기 많이 했던 것 같고, 아무래도 내가 공들인 작품이니까 남들이 어떻게 보든 훌륭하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이제 둘째 임신하러 오실 때 시험관으로 임신한 첫째들 이렇게 데리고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만나죠. 너구나 이렇게. 평소에는 감정을 조금 이렇게 떼놓고 진료 보지 않으세요? 임신이 되면은 감격스럽기도 하지만 임신이 안 됐을 때 좌절감 이런 것까지 너무 심해서 그냥 기쁨도 조금 버려놓고 막 좌절감도 조금 버려놓고 감정을 조금 떼놓고 평상시 일을 하다가 첫째, 둘째 임신하러 오셔서 첫째를 데리고 오면 그때는 좀 감정이 살짝 올라와요. 아, 얘구나 이렇게.
제가 옛날에 일했던 병원이 난임과 산과를 같이 했던 병원이라서 제가 이제 시험관하기로 해서 임신됐던 분을 갖다가 제가 끝까지 끌고 가서 분만까지 이게 가능했던 병원이 있었는데, 딸이 있어서 학원을 갔다가 이제 픽업하러 매주 토요일마다 가는 데가 있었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엄마가 저한테 되게 환하게 아는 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환하게 아는 체를 해서 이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제가 옛날에 시험관에서 임신시킨 다음에 출산까지 했던, 제가 했던
우리 그런 사람을 기억을 못해요?
기억이 잘 안 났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분인데 그때 나왔던 그 얘기가 저희 둘째와 같은 학원 같은 반이더라고요. 같은 반이라서 지금도 같이 되게 친하게 지내고요. 교류가 되게 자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되게 좀 신기한 케이스가 있었어요.
둘 중에 누가 더 똘똘해요?
아직은 나이가 워낙 어려서. <laughs>
저도 제 고등학교 친구들 중에 저한테 이제 시험관에서 임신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 얘기도 보고 있으면 너무 신기해요.
난임이라고 하는 거는 임신으로 가는 여행에 있어서 중간에 약간의 장애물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임신 가능성이 없는 분들은 애초에 그런 설명을 하지만 그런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보통 저희가 손잡고 같이 가는 역할을 하는 거고, 마무리가 언제일지 알 수 없는 거, 그 앞에 있는 장애물을 파악해서 장애물을 같이 걷어주거나 뭐 어떻게 정리해주거나 그런 역할을 같이 하면서 같이 손잡고 가는, 그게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난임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어도 극복이 가능한 경우가 많아서 중간에 좀 지치고 힘드시더라도 저희의 손을 꼭 잡고 같이 가시면 언젠가는 성공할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되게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건데 원래 다 한 명 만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여자면 좋은 남자 한 명 만나서 결혼하는 게 어려운 거고, 결혼한 여자로서는 또 건강한 아이 한 명 출산하는 게 또 어려운 과정인 것인데, 건강한 배아 한 명 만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건강한 배아 한 명을 잘 만날 것이다 라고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원장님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그 난임 치료가 성공률이 100%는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임신하신 분도 있지만 임신이 안 돼서 또 떠나가신 분들도 계시는데.
우는 거 아니죠? 분 계신데 하면서 우시는 것 같아요.
아, 나 갱년기인가?
누가 휴지 좀 갖다 줘봐. <laughs>
어,
최근 떠나신 게 혹시
호르몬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성이 떠나신 거예요?
아,
아니,
왜 이렇게 슬퍼하세요?
그러게.
너무 무거워졌는데?
우리도 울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눈물이 안 나.
뽀뽀해드릴까요?
아니, 젊었을 때는 임신되는 환자가 너무 좋고 기분이 좋아서 그 기분에 이제 환자를 보게 됐는데 이제 어느 순간은 안 되는 분들이 눈에 들어오는 거죠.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저희 아이 여성 병원을 만든 것도 이제 그런 환자들이 또 저희가 또 공부하고 또 노력해서 임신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또 개원하게 되었고요. 그런 분들한테도 이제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저희들 진료하고 있습니다.